오랜만에 생각났는데 저 때 진짜 개무서웠는데 배그에서 그때 스쿼드를 했는데 그 내 화면은 안 나오는데 진우님이 내 화면을 관전하는 화면에는 사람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막 사람들이 나한테 그 뭐지, 막 진우님이 막 아니 저게 안 보인다고? 바로 앞에 있잖아 앞에 이러는데 앞에 있는데 난 아무리 찾아봐도 아무 아무 아무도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없는데 이러니까 막 진우님이 진짜 세상 답답하다는 듯이 아니 눈이 아니 저게 안 보이냐고 이러는데 그 와중에 우리 방 시청자들이 막 와 역시 탬탬님 시야 와 대단하시다. 저게 안 보이세요? 와 어, 보이는데 저게 안 보인다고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 나만 안 보이나 봐. 진짜 내 눈이 진짜 잘못됐나 봐 했는데 알고 보니까 버그여가지고 내 방엔 안 보였던 거임. 그래가지고 도네이션으로 영상 그거 비교해봤는데 진우님 화면에는 사람이 좀비처럼 지나가는데 내 화면엔 없었던 거임.
아니 죽은 사람 너.
빨리 싸워줘.
아, 저...
복수해야지. 진우님 죽었잖아.
저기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민간인, 민간인, 민간인 바로 앞에 민간인.
그리고 우리가 이길 수 있다고 지금.
점례야 눈앞에 있잖아.
안 보여.
아니 점례야 오른쪽에, 오른쪽에 풀숲에 정면에 어 거기 저거 저거 저게 안 보인다고?
어. 어, 사라졌어.
아니 오른쪽에, 오른쪽에 풀숲에 오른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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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십오 도 바로 왼쪽, 바로 왼쪽, 바로 왼쪽, 좀만 왼쪽, 좀만 왼쪽.
<laughs> 어디? 어디?
점례야 풀숲에 치골이다.
어디?
저기 지금 저기 오른쪽, 오른쪽, 거기 오른쪽, 오른쪽으로 돌려봐.
나와라 포켓몬 고!
어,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불폭불!
너무 올탱이가 없어가지고. 저기요, 님들. 진우님은 본인 화면에 보였으니까 그렇다 치는데 그 내 방 시청자들은 도대체 뭘 봤는데 저한테 극딜을 하신 거죠? 그래서 <laughs> 내가 너무 어이가 없어서 내 방에는 전혀 나오지 않았는데 그 왜 님들은 본 척하고 저를 그렇게 알모 취급하고 어떻게 그럴 수 있죠? 이러니까 채팅창에서 뭐라는 줄 알아? 미안해. 템장이랑 같은 사람이 되기 싫어서 안 보였는데 보이는 척했어. <laughs> 내가 그 말 듣고 얼마나 어이가 없었는지 알아? <laughs> 나랑 같은 취급 받기 싫어서 본 척한, 아니 나랑, 나랑 같은 취급 받기 싫어서 보였다 그랬대. <laughs> 말이 돼 진짜로? 내가 진짜 그때 너무 황당해가지고 억울해가지고 내, 나 진짜 그때 너무 억울해가지고 영상, 영상 클립 잘라가지고 여기에 도대체 뭐가 있냐고. 그때 개억, 진짜 개억울했다. 세상 억울했다 진짜로. 레알 내가 방송한, 제, 내가, 제가 사 년 동안 방송하면서 그날처럼 억울했던 적이 없어요.
그 말 하기도 싫어서 진우님 방송도 보고 있었어요 하던 사람도 있었는데.
진짜로다가. <laughs> 내가 진짜 사 년 동안 방송했지만 그날처럼 억울했던 적은 정말 처음이었어요. 진짜로다가. 솔직히 아 진우님 입장에서야 안 보여서 답답했겠지만 난 진짜 시청자분들한테 너무 충격받았다고.
근데 솔직히 우리가 템님 보러 오는 건 맞지만 그렇다고 비교당하면 좀 그렇잖아.
그렇다고, 그렇다고 없는 걸, 없는 걸 있는 척 하는 건 아니죠. <laughs> 사람 하나 바보 만들어 놓고. <laughs> 어이가 없네. 뭐? 아직도, 아직도, 다, 아니, 어이가 없네. 아니, 아니, 안 보였어, 안 보였다고 하면 되지. 개빡치네. 아니, 와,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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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이렇게, 이렇게 얘기한다고? 하, 하. 와, 정말 대단해요.